잠시만요. 본 영상 시작 전 자동차의 모든 것 카맨의 공식 스폰서 인터넷민족을 소개합니다. 혹시라도 인터넷을 바꾸실 예정이라면 잠시만 주목해주세요. 인터넷민족은 통신사에 상관없이 최저로 일 대일 맞춤 요금 무료 설계 상담이 가능합니다. 통신사에 전혀 상관없이 무료 상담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어떤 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인터넷인가? 인터넷민족에서 인터넷을 가입하면 많은 현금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세요. 받을 수 있는 건 받아야 되겠죠. 인터넷을 바꿔야 되거나 바꾸실 예정이시라면 인터넷 검색창에 인터넷민족을 검색해주세요. 인터넷민족의 자동차의 모든 것 카메라 말씀하시면 보다 풍부하고 많은 혜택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냥 그것만 기억하세요. 인터넷은 인터넷민족, 인터넷은 인터넷민족. 겨울이면 디젤 자동차들은 시동 불량이 정말 많이 발생을 하죠. 오늘도 예외 없이 시동 문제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디젤 자동차든 가솔린 자동차든 시동의 문제는 아주 복합적으로 많은 이유가 있을 수가 있겠지만, 유독 디젤 자동차들이 추운 겨울철에만 지하 주차장이 아닌 옥외 주차장, 실외 주차장에 주차를 했을 경우 시동이 안 걸리는 경우, 이런 경우가 정말 다반사로 많이 발생을 합니다. 시동의 문제가 뭐가 있을까요, 가제트?
배터리 문제?
쇼민 이 생각은?
연료필터 문제일 수도 있지.
대부분 겨울철에 외부에 주차를 했을 때 아주 추운 날 시동이 안 걸리는 이유들은 확률적으로 딱 두 가지예요. 연료필터 아니면 예열플러그. 확률적으로 높다는 말씀이죠. 그런데 오후만 되면 또 시동이 잘 걸려. 더더욱 확률이 올라가겠죠. 예전 커먼레일 그 전시대의 디젤 자동차들은 연료필터를 뜨거운 물로 붓고 드라이기로 막 열을 내고, 겨울이면 시동 문제로 참 힘든 시절이 많았습니다. 커먼레일이 나오기 전에 자동차 정비를 처음 시작했을 때 겨울이면 연료필터를 정말 차에다가 한가득 싣고 예열플러그를 차에다 한가득 싣고 하루 왼종일 밖으로 출장만 나왔었어요. 어, 코피 나나? 어우, 너무 추워서 콧물이 다 나네. 아무튼 오늘 이 차량도 그러한 증상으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고객님께서 이 년 동안 시동이 안 걸리는 걸로 고생을 하셨어요. 매 겨울마다. 여기다 고객님께서 교환하신 부품들을 하나씩 말씀드리면 당연히 연료 필터도 교환을 하셨습니다. 일 년이 채 안 됐어요. 연료 필터도 지극히 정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처음에 말씀드렸던 예열 플러그도 모조리 다 교환을 하셨어요. 예열 플러그만 교환하면 다 증상이 잡힌다고 생각을 하셨던 거죠. 그리고 세 번째, 그래도 안 돼서 배터리도 교환하셨어요. 당연히 시동이 안 걸리니까 계속 크랭킹을 하다 보면 배터리 수명이 많이 저하됐겠죠. 그렇게 겨울철에 시동이 안 걸리는 이유들을 모조리 다 수리를 하셨는데도 시동이 잘 안 걸렸다고 하십니다. 이런 경우에는 지하 주차장 아니면 외부에서 주차할 경우 아침에 시동을 정말 걸 수가 없습니다. 걸 수가.
무척 힘이 들죠. 스캐너로 점검했을 때도 특별한 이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엇이 문제인지 알 수가 있었어요. 대부분의 정비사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부분이고 소비자분들이 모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의 시동을 걸지 못하게 만들었던 그 부품은 육천 원도 안 해요. 오천 몇백 원? 그게 이유였어요. 현재 이 차량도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저희가 밀고 들어왔습니다. 증상을 확인해야 돼서 어젯밤에 외부에다가 차를 모셔놓고 아침에 시동을 걸었을 때 역시나 시동이 절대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바로 확인해 볼까요? 바로 부품은 이쪽에 있습니다. 디자인 커버를 탈거를 해야 돼요. 자, 커버를 열면은 오늘 작업할 내용들이 보입니다. 어쩌면 오늘 작업할 부분은 예열 플러그를 교환할 때 같이 하셨어야 되는 부품 중에 하나예요. 한때 오늘 이 소개할 이 부품은 이 년 전? 그때쯤에 갑자기 이 문제들이 막 발생을 해가지고 부품 구하기가 무척 힘들었었던 상황도 있었습니다. 오늘의 문제는 이 뒤쪽으로 숨어 있어요. 작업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몇 가지 부품만 좀 분리를 하겠습니다. 아, 부품이 아니라 볼트겠네요. 작업 공간이 조금 협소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작업은 무척 간단하거든요. 영상 촬영을 위해서 조금 공간 확보를 하겠습니다. 저는 작업할 때 무언가 걸리적거리는 게 정말 싫어요. 야, 나한테는 왜 밥 먹으러 가자고 안 해? 나한테는 왜 밥 먹으러 가자고 안 하는데 니네.
혼자 맛있는 거 많이 드시잖아요.
가제트랑 쇼미한테 밥 먹으러 가자고 하고 니네 왜 나한테 밥 먹으러 가자고 안 해? 왜? 왜?
카드나 줘!
필요 없는 인간들. 빠이빠이. 지금은 점심시간입니다. 그런데 밥을 먹으러 가자는 소리 왜 나한테는 안 하지? 마리오랑 꽃순이랑 밥 먹으러 갔으니까 가제트랑 밥을 먹으러 가야 되겠네요. 가제트 점심 형이랑 먹자.
형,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해.
뭔 소리야? 아침에 사무실 앉아가지고 빵이랑 우유랑 그렇게 꾸역꾸역 처먹더니 다이어트를 한다고? 나 혼자 좋은 거 먹어야지. 나 혼자 비싼 거 먹을 거야. 오늘 부품은 예열 플러그 쪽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예열 플러그가 아니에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정비사분들은 대부분 다 알고 계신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디젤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신 유저분들, 동일 엔진이 장착된 차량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을 참고하시면 추후 동일 증상으로 시동이 안 걸릴 때 좋은 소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오늘 부품이 빠질 거예요. 나와라. 천천히 천천히 나와라. 생각보다 길어요. 아, 더럽게 기네. 씨. 이겁니다. 오늘 부품은 이거예요. 이거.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정비사가 아닌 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이게 뭐가 문제인데? 예, 이게 문제입니다. 다 타버렸죠. 바삭바삭하게 다 타버렸어요. 녹아버리고 열화돼서 선이 뚝뚝 끊어져 있어요. 이렇게. 예열 플러그를 작동하기 위해서는 이 전기라는 친구들이 이곳을 이동해서 예열 플러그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제대로 우리 전기 친구들이 일을 할 수가 없겠죠.
잘 살펴보면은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 끊어져 있어요. 끊어지고 딱딱해지고 열화됐고 절대로 제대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일을 못한다는 건 또 시동을 걸 수가 없겠죠. 신품이 육천 원도 안 해요. 신품을 탈거할 때도 잘 분리를 해야 돼요. 신품을 잘못 뜯다가 이게 휘어져 버리면은 안 되겠죠. 이게 정말 잘 휘어지거든요. 신품과 구품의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신품과 구품에는 차이도 있겠죠. 자, 이거는 이제 필요 없습니다. 폐기. 신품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휘어지지 않게 천천히 꺾이지 않고 본래의 자리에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천천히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동차 부품의 탈부착은 탈거할 때 잘 봐야 돼요. 내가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뺐는지 잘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멘붕이 옵니다. 방향을 잘 잡고 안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플러그에 너트를 하나씩 하나씩 장착을 해줍니다. 잘 체결이 됐는지 확인을 하면서 해야 돼요. 간혹가다 장착이 안 된 상태에서 너트를 체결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저 말고요. 총 네 개죠. 아주 작은 토크기 때문에 조이는 것도 조금씩만 천천히 조여주겠습니다. 너무 강하게 조여지게 되면은 오늘 교환하는 이 부품에 파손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예열 플러그도 파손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끝단부를 조일 때 너무 과도하게 조이면은 뒤틀리면서 또 휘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휘어지게 되면 또 차체에 서로 간섭이 생길 수가 있겠죠. 신품 장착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대로 이제 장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지역에서 이틀 동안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사고 차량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사고가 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데 눈이 내린 날은 꼭 안전운전 하세요. 조립은 분야의 역순, 뭐 역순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분리한 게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본래 자리에만 껴주면 돼요. 한 개 없어요. 한 개. 커넥터만 잊어버리지 않고 잘 껴주면 됩니다. 커넥터의 모양도 다 다르기 때문에 커넥터도 헷갈릴 수가 없어요. 하네스도 고정을 시켜줘야 되겠네요. 끝! 다시 커버도 장착을 해주고요. 자, 그렇다면 시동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바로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아, 걸려야 될 텐데. 시동을 걸어보고 걸리면 하루 온종일 세워놨다가 밤에 또 시동을 한번 걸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다 장착이 잘 되어 있고 이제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일단은 키 on을 했을 때 예열불이 들어와줘야 되겠죠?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오, 역시나 한 방에 걸렸어요. 완전히 한 방에 걸렸어요. 한 방에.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단발 시동이 됐습니다. 디젤 자동차를 갖고 계신 분들이 겨울철마다 시동 문제로 많이 스트레스를 받으실 거예요. 만약에 동일 엔진이 장착돼 차량을 운행하고 계시다면, 그리고 겨울철에 시동이 정말 너무너무 힘들다. 그런데 연료필터, 예열 플러그, 예열 릴레이까지 모두 다 교환을 하셨다. 그래도 시동이 안 걸린다. 오늘 교환된 이 부품을 한번 교환해보세요. 금액은 육천 원이 채 안 해요. 당연히 기술료는 별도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카맨 패밀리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카맨 패밀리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저희에게 기술료는 항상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차가 한 대 들어오네요. 저는 또 다른 일을 해야 돼요.